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어린이 통학 차량인 스타리아킨더 LPG 차량을 구매하시면 지원금 700만원이 지원이 됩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학원, 체육관 등 교육시설을 운영하시는 분께서는 다들 아시는 내용입니다만 위의 사업자께서 스타리아킨더LPG 차량을 구매하시면 700만원을 지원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산이 한정적이라 2571대까지만 지원 가능하고 지자체별로 나누기에 실제로 지자체별로 차량의 지원 가능 대수가 많지 않습니다. 지원금 신청이 완료되었다 하더라도 차량의 인도기간이 23년 3월 기준 약 1년 정도가 소요됩니다. 차량이 오래 걸리는 원인으로는 LPI 반도체 공급 부족의 장기화로 인해서 대기기간이 오래 걸리는 것입니다. 사업명은 어린이 통학차량 LPG차 전환 지원 사업이지만 해당 사업자께서 스타리아킨더 차량을 신규 구매도 가능하고 교체, 증차 등에 상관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금 신청만 완료되면 차량의 인도기간이 늦더라도 상관없이 지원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이 사업은 벌써 3년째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린이 통학 차량의 지입 기사님께서도 개인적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의무 보유기간이 2년 동안은 보유를 해야 합니다. 스타리아 킨더를 구매하게 되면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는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고 지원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23년 2월 말부터 개시되어 현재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환경 규제로 인해 앞으로 디젤 어린이 통학 차량의 규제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고차 매장에서도 어린이 통학 차량은 수량도 거의 없고 있다고 하더라도 중고차 시세가 매우 비싸게 거래되는 차량입니다. 실제로 지원금을 수령하면 돈 버는 차량입니다. 어린이집, 학원, 체육관, 학원시설뿐 아니라 지입 기사님께서도 개인적으로 구매도 가능하니 연락 주시면 구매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지원금 신청이 빠르게 마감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신도시 지역이나 경남의 전 지역은 너무나 빠르게 지원금 신청이 마감이 됩니다. 이 점 확인하시고 저 이강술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직접 지원금 신청을 해드립니다. 물론 차량 인도도 어디 계시든 직접 해드립니다. 차량의 구매 방법은 일시불 구매, 할부 구매, 이용자 명의 리스로 구매 가능합니다. 금융상품 전문가인 저 이 팀장이 저렴한 이율과 고객의 니즈에 맞는 상품으로 진행해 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